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삼위일체 glitch의 차량판, 즉 차량을 투명화시킬 수 있는 glitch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면서 강력하고 재미있는 glitch이기 때문에 따라 해주실 분들은 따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먼저 준비물부터 알려드리도록 하죠. 일단은 이 차량이 필요합니다. 스트롬버그라는 차량인데 인터넷에 들어가서 워스턱에 들어가면 밑으로 조금 내리다 보면 스트롬버그라고 이 차량이 있죠. 이 차량을 반드시 준비를 해주세요. 이번 투명 차량 glitch 같은 경우에는 모든 차량에 다 적용은 됩니다만 이 스트롬버그 차량만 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스트롬버그를 준비를 해주세요. 물론 이 오프레서도 됩니다. 되는데 부스터 버튼만 눌리기 때문에 오프레서를 굉장히 잘 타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뭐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아요. 그러니 반드시 이 스트롬버그를 준비를 해주세요. 그리고 우리는 또 준비물이 하나 더 필요한데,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-, 이쪽에 아케이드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주차장이 있는 아케이드를 준비를 반드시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준비물이 완성이 되셨다면 바로 glitch를 시작하도록 하죠. 먼저 온라인에 들어가서 생성기에 들어가 주십니다. 이 생성기에 들어가는 걸 보고 눈치채셨을 분들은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. 다시 한번 우리는 올드 카지노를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이 생성기 제일 아래에 지티에이 파이브로 나가기가 있죠. 이 지티에이 파이브로 나가기에 하이라이트를 맞춰주시고 커서를 올린 상태에서 옵션 버튼을 누르고 온라인에 들어가서 지티에이 온라인 플레이, 아무 세션이나 상관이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공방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시작 버튼에 하이라이트를 맞춰주시고 X 버튼을 광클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요. 자, 이런 식으로 광클을 하시면 생성기 종료 중이라고 우측 하단에 떠 있는데 glitch에 성공하셨다면 이 화면이 잠시 후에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에 참가하는 중으로 바뀝니다. 이러면 glitch 성공이에요. 자, 우리는 이런 식으로 온라인 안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고요. 자, 멀리서 스트롬버그가 보이죠? 자, 이 상태에서 우리는 스트롬버그를 탑승을 해준 상태에서 아케이드를 이용을 해줄 겁니다. 아케이드 주차장에 그냥 집어넣어 주세요. glitch 완료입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자, 로딩이 조금 있을 텐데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죠. 자, 우리는 차량이 이렇게 보이는가 싶더니 조금 달리다 보면 이렇게 투명 상태가 되고요. 조금 더 달리다 보면 캐릭이 보이게 됩니다.
물론 이렇게 캐릭이 보이는데 유저에게는 보이지가 않아요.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차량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통과하기도 하고요. 보이시죠? 실제로 상대방이 내가 보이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모르죠? 그죠? 모릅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미사일을 한번 쏴볼까요? 골 때리죠. 그죠? 자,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재밌는 트롤이 가능한 glitch가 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. 고맙습니다.